Hello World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영입니다. 오늘은 사투리로 말하는 인공지능을 만들어 볼 거예요. 강원도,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제주도 사투리 dataset이 있고요. 이 dataset은 에이아이허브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답니다. 코드 설명을 위해 이제부터 방영에게 마이크를 넘겨드릴게요. 안녕.
Hello world, 안녕하세요 여러분, 빵형입니다. 오늘은 사투리로 말하는 음성 합성 인공지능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티티에스라고 하죠. Text to Speech 라고 해서 글자, 뭐 어떤 문장을 입력하면은 그것을 스피치, 음성으로 만들어주는 TTS 모델을 한번 사용해 볼 건데요. 제가 에이아이 허브를 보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밖에 없는 이런 dataset 하나 발견했어요. 바로 한국어 방언 발화 충청도, 제주도, 전라도, 경상도, 강원도 dataset이에요. 그래서 에이아이 허브에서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저는 에이아이 허브의 한국어 방언 발화 dataset 중에서 dataset 상세 페이지의 밑에 쪽에 보시면 활용 AI 모델 및 코드라고 해서 AI 모델 상세 설명서, AI 모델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요걸 한번 다운로드 받아서 pre-trained 모델을 사용해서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합성 결과 예시는 제 GitHub에서 미리 보기를 한번 해보실 수 있고요. 강원도, 제주도, 뭐 충청도 정도 잘 되는데 경상도, 전라도가 좀 어려운지 잘 안 되더라고요. 그것을 한번 참고해 주세요.
Hello World 빵형의 개발도상국에 어서오세요.
Hello World 빵형의 개발도상국에 어서오세요. Hello World 빵형 개발도상국에 어서오세요.
헬로월드 빵형의 개발도상국에 혼자 없어예.
Hello World 빵형의 개발도상국에 어서오세요.
그래서 pre-trained 모델을 다운로드 할 때는 우선 에이아이 허브에 회원가입을 하신 다음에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AI 데이터 찾기 누르신 다음에요. 여기서 한국어 방언이라고 검색하시면 굉장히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아무거나 들어가 가지고 어, 다운로드 버튼 눌러서 전체 dataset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도 있고요. 용량은 오백팔십이 기가 정도에서 좀 큰 dataset입니다. 또는 AI 모델을 다운로드 받는 방법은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AI 모델 상세 설명서 다운로드 해서 AI 모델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dataset은 조용한 환경에서 강원도 지역 이천 명 이상의 십 대에서 육십 대의 연령별 화자가 발화한 삼천 시간 이상의 음성 데이터와 매핑된 담화 텍스트 말뭉치로 되어 있고요. 방언 텍스트뿐만 아니라 표준어 대응쌍을 포함하고 있어서 그래서 방언에 해당하는 표준어 표현도 같이 들어 있습니다. 이 데이터를 사용하면은 표준어를 입력했을 때 방언이 나오도록 하는 것도 가능하겠죠. 굉장히 방대한 dataset이라서 여러분들이 한번 사용해서 재밌는 것들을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AI 모델을 다운로드 받으시고 압축을 해제한 다음에 AI 모델 폴더 바이너리 파일 음성 합성 폴더에 들어가면은 어쿠스틱 씨케이피티랑 vocoder 씨케이피티가 있는데 이 두 가지 checkpoint가 미리 학습시킨 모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logs 모델 폴더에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쿠스틱 다섯 개, vocoder 다섯 개 이렇게 해서 총 열 개의 파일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테스트해볼 코드는 test 점 ipy notebook 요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사용할 패키지는 PyTorch, NumPy, 그 다음 librosa. 요 librosa 같은 경우는 오디오 파일 다룰 때 사용하는 패키지죠. Matplotlib 요렇게 사용해 보도록 할 거고요. 혹시 제가 아까 사용한 Gradio로 만든 앱을 써보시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app 점 py 파일을 제가 작성해 놨으니까 요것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app 점 py 파일을 사용하면은 텍스트를 입력했을 때 텍스트를 음성으로 바꿔서 재생해주는 요런 앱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주피터 노트북으로 돌아가서 일단 학습된 모델을 load하는 순서입니다. 어, 저는 일단 device를 이제 씨피유에서 돌려봤고요. 쿠다로 돌리면 좀 더 빠르게, 지피유를 사용하면 좀 더 빠르게 돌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델을 두 개를 load해야 되는데 어쿠스틱으로 되어 있는 이 Tacotron 투 모델을 load해야 되고, 두 번째로는 vocoder 모델을 load를 합니다. 여기선 Tacotron 투로 구현을 했고 아래쪽에 vocoder는 WaveGlow로 구현을 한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어, 텍스트 전처리를 위해서 Korean Cleaner를 사용하는데 요걸 사용하면은 뭐 특수 문자, 한글에 없는 문자들을 전부 다 제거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전처리를 한번 해주고, 이 텍스트를 그대로 사용한 것이 아니라 숫자로 바꿔서 인풋을 넣어줘야 되겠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Hello World 유튜브 빵형의 개발도상국에 어서 오세요 를 입력하면은 요것을 시퀀스 형태로 바꿔서 이렇게 숫자로 바꿔서 모델에 넣어줘야 합니다. 그래서 시퀀스 파일을 만들었으면은 load한 모델을 가지고 추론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추론을 하는 과정은 굉장히 간단해요. 이제 모델의 inference라는 method를 사용하기만 하면 되고, 여기서 Tacotron으로 mel spectrogram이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걸 가지고 다시 vocoder로 음성으로 만들게 됩니다. vocoder를 사용할 때는 infer 요 함수를 사용하는데, 어, 이때 지정해줘야 될 요 변수 하나가 있는데요. 이 파라미터는 시그마 파라미터입니다. 요거를 조금 조정해 가면서 테스트를 해보시면은 좀 더 깔끔한 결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이제 후처리하는 과정이죠. 후처리를 한 다음에 이 denoiser를 가지고 좀 잡음을 좀 제거를 해줍니다. 잡음을 제거할 때도 어느 정도의 잡음을 제거할 건지 strength라는 파라미터를 입력을 받는데, 요것도 조금씩 조절해 가면은 좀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Tacotron 투로 만들고 vocoder로 음성으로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denoiser로 잡음을 좀 노이즈를 제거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후처리를 통해서 음성 파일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과정이죠. 그러면 이렇게 지금 보시면 처리되는 과정이 처리되는 과정이 보이는데요.
보시면 이게 하나씩 다 분리가 되면서 몇 분 몇 초에 어떤 발음을 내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이것을 음성 파일을 파형으로 표시하면 이런 식의 파형이 깔끔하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결과 파일을 저장하는 건 굉장히 간단해요. 완성된 웨이브 파일을 이제 파일 형태로 저장하기 위해서 십육 비트 integer 형태로 만들어 준 다음에 파일로 저장하실 거면은 이제 사운드 파일에 라이트를 써서 요 라인의 주석을 해제, 해제하시면은 파일로 저장할 수가 있고, 아니면은 그냥 주피터 노트북에서 재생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요렇게 아이피디 오디오 요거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간단하게 pre-trained 모델을 사용해서 사투리를 하는 TTS 모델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지금 에이아이 허브에서 제공하는 데이터는 총 다섯 개 지역의 데이터, 방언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어요. 전라도, 강원도, 충청도, 제주도, 경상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요걸 가지고 어, 재밌는 것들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 더 신기하고 재밌는 프로젝트로 만나뵙도록 할게요. 안녕.